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브롤스타즈. 왜 다시 찍냐면 저번에 조회수가 잘 나왔으니까 그런 거고요. 오늘 영상 기대해 주신다면 좋아요 많이 따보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일단은 가볍게 솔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12 하면은 망해. 12만 안 하면 좋겠는데 12 안에만 들면은 좋겠어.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아, 물론 꼴찌 어? 아!
Get away from me!
아!
No way!
오! 이게 진다고. 6이야.
YOLO!
1위할 때까지 갈 거야.
Woo!
이번에 듀오로 가. 그때 여러분 애드가 좋나요? 그치? 저기 상자 아까 두 개가 한 개가 있었는데. 한번 보자.
Back on the grind.
오케이, 두 개다. 뚝배기? 바로 깨버리고.
Ew!
여기서 엄청난 전투가 벌어지고 있어.
Sure.
아, 그래야 언제 죽었냐? 그렇지. 아, 3이 나쁘지 않아요.
You can't make me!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저번에는 핫조도 했으니까 이번에는 요거 어때? 예, 이걸로 하자. 만족해. 이걸로 근데 이거는 승리하기 더 쉬울 듯. 가자, 가자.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가자.
Don't be salty. Wow, you are so awesome.
아, 아니, 쟤 왜 저렇게 세? 아, 나 프랭크 할걸.
Boring. Eh.
Ew!
가자!
Yikes.
왜? 왜?
Back on the grind.
아, 나 얘 써야 돼? 프랭크를 굳이 써야 돼. 그냥 프랭크가 이거 잘 버텨줬으면 좋겠다. 아직 얘 체력 말 안 됐어. 오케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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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한 대만 더. 이거 스타플레이어 나 아니면 MJ일걸? 에? 자, 지금은 이기면 좋겠어요. 간다, 간다, 간다. 덤벼. 아, 모티스. 나 모티스 다 싫어하는 앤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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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프랭크야. 쳐. 쳐.
아, 잠깐만요. 저 배터리 없어요. 배터리 좀 없는데 좀 봐줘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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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프랭크 매드 무빙 가겠습니다. 프랭크 무빙. 무빙, 무빙! 무빙! 쳐! 쳐! 아이고, 허리야. 의자에 앉아서 컴퓨터나 두드리고 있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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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오케이! 쳐! 프랭크 진짜 이거 죽었다. 이거 스타 플레이어 나야. 내가 소리 꽥꽥 지르면 돼. 하하. 이번에 또 1등 스타 플레이어 내가 할 거예요. 여기 이번엔 좀 세다. 무빙. 무빙. 아예 조정 잘 안 된다. 아, 안 돼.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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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리고. 프랭크 무빙으로 쳐. 그냥 얘네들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근데? 네? 저걸 왜 못 잡지? 무빙! 으, 쳐! 앉아. 이거 뭔데? 뭔데, 덤벼. 이게 뭔데, 덤벼. 어? 내가 소리 안 지를 것 같아. 이거 이기겠다. 자, 오늘 그렇게 해서 하이스 이거 뜨거운 감자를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